강아지 선글라스와 고글을 언박싱합니다. 스타일과 시력 보호를 동시에 잡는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퍼플펫 강아지 고글 선글라스로 우리 댕댕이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자외선 차단은 기본, 투명 고글로 시야 확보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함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푸르픽 강아지 포대기 백팩으로 편안한 산책을. 지금 54% 할인된 가격에 특별한 고글까지 증정해요. 봄, 가을 언제든 기내 반입 가능한 이 백팩으로 사랑스러운 반려견과 멋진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선명한 3D 입체 영상을 즐기세요. 골든트리 3D 안경으로 더욱 생생한 TV 시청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편안한 착용감의 일반형과 고글형 두 가지 타입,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우리 댕댕이의 눈부심을 막아줄 특별한 선물. 라띠그레 강아지 선글라스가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 세련된 흰색 디자인에 23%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강아지 눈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글라스. 로엔드 강아지 고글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70% 파격 할인가로 투명 렌즈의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사랑스러운 우리.